닭강정 삼천 원어치 주세요. 양념 많이 하지 말고요. 사장님, 양념 많이 바르지 말고. 닭강정 삼천 원. 돈 좀 드리라. 양념 많이 하지 말고요. 얼마 위에 거로 줘요. 밑에 양념만. 삼천 원. 사장님 삼천 원 드려. 응. 기다려, 아저씨. 다당. 많이 담아주려고. 예, 먹죠. 집게 두 개.
아빠 안 먹어?
아니, 두 개로 갈라먹으면 되지. 예, 고맙습니다. 우와, 닭강. 국내산 맞죠? 국내산. 어디서, 여기서 먹죠. 어? 서영이 여기서, 서영아. 여기서, 거기서 먹어. 돌쇠 닭강정. 돌쇠 닭강정. 국내산. 옆에는 카페 반디나무. 자, 뭘 돌아서서 먹노? 바로 짜.
음.
유튜브 찍는다, 이거.
아니, 사람들.
사람들 쳐다보면 안 돼?
아니.
쪽팔려? 코로나 걸릴까 싶어서.
응.
코로나보다 닭강정이 더 좋나?
응.
아빠 하나 먹자. 맛있겠는데? 어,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. 음, 자, 싸똥. 뭐 말하고 싶은데 유튜브라서 말을 못하더니.
응, 아니다.
한 개 오십 칼로리다. 뭐라? 약간 케첩 맛이나. 그냥. 맛있잖아.
응.
고추장과 케첩의 만남. 이거 한 만 오천 원치 하면 양만 안 컸다, 그자. 예를 들어서.
소지방 있어서 조심해야 돼.
만 오천 원이네, 저기 치킨.
그 소주 먹으면 되겠네. 몇 점?
음.
뭐라?
고수.
구십? 어.